완벽하게 구워진 이 스테이크, 소고기가 아니라 사슴고기입니다. 사슴고기는 영어로 venison이라고 하는데 고대 프랑스어로 사냥한 야생동물을 venaison이라고 부른 데서 그 어원이 유래됐다고 합니다. 그만큼 사슴은 유럽의 가장 대표적인 사냥고기였던 겁니다. 특히 추운 북유럽에서는 과거에 순록고기가 주된 생존수단이었습니다. 오랜 풍습 때문에 아직도 유럽에서는 특별한 날 별식으로 사슴고기를 많이 먹는데 노르웨이의 마에모, 스웨덴의 프란젠 등 북유럽 미슐랭 쓰리 스타 레스토랑에서는 사슴고기가 코스에 자주 포함됩니다. 사슴고기는 같은 반추동물인 만큼 소와 많은 면에서 비슷한데 주로 목초 사육을 하지만 곡물 사육을 더해 지방의 풍미를 끌어올리는 방식도 비슷하고 구이용으로는 등심과 안심을, 스튜용으로는 사태와 목심을 사용하는 이 부위별 용도도 겹칩니다. 맛은 소고기보다 지방 함량이 훨씬 적기 때문에 더 담백하고 진한 육향에 약간의 흙냄새와 나무 껍질의 향이 있다고 합니다. 이걸 해외에서는 gamey하다라고 말하는데 사냥으로 잡은 야생동물 특유의 육향을 표현하는 단어가 됐습니다. 사슴고기는 지방량이 적은 만큼 스테이크로 구울 땐 미디움 아니면 미디움 레어로 굽는 게 일반적이고 이것도 거의 농장에서 나온 고기라 기생충 걱정은 없다고 합니다. 북유럽에 간다면 전통 방식의 사슴고기 요리를 한번 먹어보고 싶은 황사장이었습니다. 세상의 모든 고기 얘기를 침대에서 듣고 싶다면 미트러버 구독해두세요.